If you want to buy some new hat.
No, the hats I'm good in.
어.
I might get a hat.
어. 어, sorry.
아니, 그냥 헝겊으로 된 거.
헝겊으로 된 거?
어, 헝겊. 내가 저기 호텔에 있는데 보통으로 갖고 나, 나오는데 오늘 안 갖고 나왔어.
어. 아.
그러면은 그걸 다 집어넣고 등에다 민, 맨다고.
이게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었는데? 뭐 bigger one?
이거, 이거, 이거 갖고 저거 다 들어갈라나?
그렇게 큰 건 없을 거예요.
이거 두 개 다.
차라리 그냥 대충 들고 다니다 여행용 가방에 때려넣고 끌고 가는 게 나을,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렇지.
또 사야 되잖아.
그래. 어, 이 가방도 괜찮을 것 같고.
어. 이런 거?
응.
물어볼까?
이거 있는 거 보니까. 아직 사는 건 말고?
그러니까 물어볼게. 얼마, 얼마나 하는지.
응.
사장님! 안 계신가? 사장님! 요거 얼마예요? 여기 제일 바닥에 있는 저, 저 가방.
삼 단 이민 가방은 이만 삼천 원이요.
삼 단 이민 가방 이만 삼천 원.
이거 한 단 더 키울 수 있는 거예요.
아, 한 개 더 키울 수 있어요? 이만 삼천 원.
응. You sure? Yeah, I'm good. I'm sorry. I'm sorry, honey.
You can't take my one job away from me.
아, we need to look at the phone case.
What?
Phone case.
One case? Okay. Okay, go inside.
그러네.
저기가 없나가?
원래 붙어있는 렌즈는 더, 더 이상 제거하면 안 돼요.
어떤 거? 어, fourteen X.
위험해요.
어, fourteen, fourteen Pro Max.
fourteen X? 어. 아이폰, 아, 아이폰.
어.
이건 그냥 덮는 거라서.
아이폰 fourteen
Pro Max.
프로 맥스.
제가 해드리니까 보시고.
이쪽에 있는 것 같아. 근데 아이폰이 fourteen이 아닌 것 같은데?
손님, 손님 찾는 기준 말씀을 해주세요.
아이폰 십사
Pro Max.
이쪽으로, 이쪽으로.
프로 맥스. 여기서 고르시래요.
예, 물건 열어보시면 안 돼요.
네, 열지 말고 그냥 봐야 된대.
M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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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ke.
Yeah.
선물. 선물 하나.
See, you, you take all this for granted.
응? 어.
You know, I, I'm just soaking in the sights. I'm having a good time.
어, 오케이.
I am.
Very good.
You seem to be worried otherwise, but no, don't. I'm, I'm enjoying this very much.
어. Really?
Yes, really.
Okay, I believe you. <laughs>
가서 둘이 다녀 놀다가 좀 아이고 됐네요.
이거 입어봐.
시간이 이제 지금.
What's that? Magnet?
응.
오.
여기다 이것도 magnet.
저기 하나 사갔었는데 계속 안 나온다고
올리 김.
응.
그래갖고
<laughs>
좋잖아.
사이즈 식탁보는 이제 안 나와요?
어, 너무 재밌다.
응.
안 나오면 제가 없, 안 받아요. 다른 데 찾아보셔야 돼요.
아, 그래요?
멘트 말씀하시나 이렇게 몇 가지 있는 거.
네, 네. 사장님 샀는데 이 년 전에도 한국 왔을 때 사장님 가게 왔더니 없다고 하셔갖고.
그 아줌마가 그 연락이 안 돼가지고 여기 건물 이 층을 한번 올라가 보세요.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이런 민속집이 많은 도매집이니까 한번 거기를 한번 올라가 보세요.
예. 예.
응, 그래?
어, 됐어요.
어, 그건 됐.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음, 음, 멋있어. I'm gonna look.
응.
조금만.
예.
내 생각인데 큰 거는 필요 없고 저 정도는.
어. 요 정도 사이즈?
응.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이게 한 얼마나 할까요?
어떤 거요?
이 사이즈.
아, 요거 사이즈는 이거는 저기 파- 거기서 나온 거네. 이게 단단하게 나온 거거든요.
네.
원래 육만 오천 원씩 하는 건데 한번 오만 팔천 원 드릴게요.
네.
요게 그 중에서 물건이 아니면 이런 걸로 쓰시던가.
천으로 된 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짐으로 해가지고 가져가가지고 버리던가 아니면
How about this one?
어, 그거 좋겠다.
이건 얼마예요?
이게 이렇게 필요 필요에 따라 이만 오천 원이에요. 필요에 따라 늘리는 거예요, 이거.
아, 그게 이게 이게
사장님 이만 원에 주세요. 아까 저기서 이만 삼천 원 부르더라고. 이거 삼 단짜리 임인가 봐.
이거 더 다 틀린데 집집마다. 아, 주세요, 주세요. 아, 네, 주세요.
네, 이만 원에 주세요.
이만 원?
어.
예, 예, 주세요.
네. 그래야지. 예, 이만
예,
이게 편하다.
원.
예, 예, 예. 그거 쓰세요.
이게 이, 이게 이게 편한 것 같아.
예, 예, 예.
그래, 여기 바퀴 들 달렸잖아.
바퀴가 달렸거나 어쨌고 갖다가 버리면
어. 어,
<laughs> 예,
그만이야.
어, 어, 네, 네.
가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근데
Okay.
어,
아까 그렇게 조그만 거, 자잘한 거.
어, 어, 그런 거 파는데, 어. 아, 옷가게 다. 모자.
아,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좋아. I like here.
오케이.
스타킹? 이걸
이거 진짜 괜찮아요. 바지 같은 거, 치마 같은 거 안에다가 딱 같이 신기 좋아요.
음, 음. 이거 얼마예요?
여기 지금 원래 열 개가 한 묶음에 만 오천 원이라 그냥 무조건, 왜냐면 부담스럽잖아요.
음,
그래서 낮게 천오백 원씩 언니들 맘대로 하나를 가져가건 두 개를 가져가건 맘대로 하시라고.
음.
One pair 천오백 원.
그러면은 만 원이면 몇 개 사?
만 원이면은 이제 아홉, 원래 여섯 개인데 알았어요. 일곱 개 드릴게. 만 원에.
만 원. 일곱 개, seven.
원래 만 오백 원이야. 일곱 개 하면 언니. <laughs> 어,
오백 원 깎아주신대.
오케이.
어.
그러면은 주세요.
예. 일곱 개.
네.
색깔을.
아무거나.
아, 하나, 둘, 세 개.
이거는 이거는 어떤 거예요? 이거는
아, 그건 얇은 거예요.
얇아.
어, 언니 이거 세 개 하고,
이게 두꺼운 거.
음,
하나, 둘, 세 개 하고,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이렇게 줄까?
음, 음.
그러면 일곱 개야.
맘대로. 네, 맘대로.
네, 예. 얘는 빵꾸 나라고 해도 안 나.
글쎄, 그런 것 같아.
어, 진짜요, 언니.
진짜야.
잘 쓸게요.
빵꾸 나라고 고사를 지내도 안 나.
고사 지내면 안 되겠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그럼 어디 가야 되나요?
갈치조림은 저 위야.
주얼리. 이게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선생님 저기 이렇게 woman fashion이라고 써 있잖아요.
응.
그럼 여기 여성복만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쪽으로 또 가보, 가볼게요.
동생 딸
아.
음.
어.
발이 떨어졌어요.
이런 데도 계속 있고.
굉장히 좋은 거.
어. 신디, 여기 보면 삼익 패션타운 오 층에 남성복이라고 써있다. 여기 가볼까?
가보자.
어.
그래서 사만 원씩 줘. 캔디코도 사만 원.
I like that one as well. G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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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y. Mm-hmm.
그러면 일단은 매장 안에 들어가 봐야 돼. 그러면 사- 아줌마들이 찾아주셔.
음.
일단 들어가 봐. 겁내지 말고.
아니.
마음에 안 들면 안 사면 되잖아.
글쎄.
어. 가보세요. 쭉쭉쭉 들어가.
목티도 있고 잠바, 청바지. This is this is not too bad. 예. 여기 큰 거니까.
어.
한번 입어나 보죠.